저 산자락에 빗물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성당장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푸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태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들풀 젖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큰 추위 견뎌낸 나무의 뿌리도 봄 그리운 밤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낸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
참 아름다운 많은 국민들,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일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나라.
제가 이렇게 살면서 일곱 빛깔 무지개를 만들기까지 다 도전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도전해서 다 이루어지는 것은 다 아버지 역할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천하는 삶, 아버지가 꼭 실천하면 또 아이를 낳게 되고요. 또 정성으로, 지극정성으로 아내를 사랑하면 아이를 낳게 돼 있어요. 저희는 요 책자를 보시면 넷 낳고 제가 안 낳으려고 수술했었어요. 근데 저희 집사람이 아이를 더 낳자고 부모님이 말씀하셔서 제가 복원 수술을 해서 다섯째, 여섯째를 낳고, 또 처음에 고려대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체력이 좋아야 된다 그 부분 하셨는데 일곱째는 제가 두 번 유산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아내하고 저하고 3개월 동안 걷기 운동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래서 일곱째 아이까지 낳고서 일곱 빛깔 무지개 가족 밴드를 만들어서 2011년부터 제가 방송에 나오면서 이렇게 해서 사람 나니까 행복하더라 이런 부분을 계속 보여줬거든요. 근데 방송을 통해서 보여줬지만 그래도 못 보신 분이 있었는데 봉사활동을 하면서 동구청장님께서 저희를 홍보대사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직접 현장에 가서 노래도 해주고 또 라이브로 또 스토리를 말씀해 주니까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좋아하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도전해야 되고 남자가 바뀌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